뭐 하세요?
고사리 삶아요. 왜 이거 안 덮어?
지금 고사리, 고사리 삶아요? 아, 저거 이렇게 한번 저어주세요.
졌어, 지금 졌어.
어, 한번 저어서 보시고, 저어서 보시고 이렇게 눌러보세요.
뒤집어서 뒤집어서.
한번 내가 눌러봐야 되겠다. <clears throat> 저보세요. 어, 잘 삶아졌어. 잘 삶아졌어요.
다 삶아졌어 벌써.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끓어오르게. 한 번 정도만 끓어오르면, 그거는 어제 꺾은 고사리고, 오늘 꺾은 거는, 오늘 꺾은 거는 체험 오신 분들하고 같이 꺾은 거거든요. 이게 오늘 한 십몇 킬로는 되겠네요. 십사, 오 킬로는 될 것 같으네요. 와, 화력 좋게. 이제 건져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건져도 될 것 같아요. 한번 건져주세요.
예? 진짜?
네. 어, 저기 함박이 어딨지? 어디다, 어디다 하려고. 함박 다 가져갔구나.
가져갔네, 안 봐. 가져갔네.
아, 빨리 저기 해주세요. 저기 콘티 하나 있지 않나요? 아니, 거기다 해가지고, 콘티에다 해가지고. 아유, 큰 함박에다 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다가 해서. 여기 콘티 여기다가, 콘티 여기다가 하면 돼, 여기다가. 조금 이따가 널더라도 여기다가 해서 하라니까. 그거 뜨거워서 어떻게 하려고.
서다다 저쪽.
이렇게. 여기다가 해서 물 빠지면, 거기서 물 좀 그대로 좀 빠지게 저기 해야지.
거기서 해봐요.
음, 물을 거기서 좀 빼세요. 왜 그러면 저기로.
뜨거우니까 해보세요.
나도 그렇게 해봤거든요.
이게 왜 잘못하면 손겨. 왜 이렇게 어렵게 해요. 그냥 건져놓으면은 내내 빠질 거예요.
그걸로 안 되거든요. 이걸로 해야 이렇게 건져지지. 그래도. 그래서 아, 고사리 다 쏟아 넣으면 되겠다. 아이고, 화력이 좋아서 금방 삶겠네. 음. 그거하고 와, 오늘, 오늘, 오늘 꺾은 고사리가 이만큼입니다. 저기, 저기 괭이 한번 줘보세요. 저기 있지. 저, 작은 걸로 그거 줘보세요. 작은 거. 오늘 이렇게 이거 삶아서 말리면 오늘 하루면 말르더라고요. 와, 오늘 부천에서 오신 분들하고 울산에서 오신 분하고 이렇게 꺾었는데 부천에서 오신 분들 엄청나게 마대푸대 두 개 꺾고 갔어요. 체험을 추가로 해가지고 꺾고 가셨는데 엄청 잘 꺾으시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엉, 엉덩방아 쪘어? <laughs>
의자가 뜨거우니까.
그러네, 의자가 뜨거워서. 저거 널어주세요. 이렇게 한 김 빠지게 해서 이렇게 널으면 오늘 하루면 마릅니다.
이거, 아, 이거, 이거, 체험객이 주관.
여기다 뭐? 아, 쑥떡? 아, 부천에서 오신 분이? 아, 이따가 먹어요. 이따 인절, 인절미로 묻혀서 먹읍시다. 저희 그거 여기다 쏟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쏟아놓으면 저것도, 저것도 삶아지면 바로 널으면 되겠다. 고사리 삶는 거는 우리 남편이 달인이에요. 달인. 고사리 삶기 달인. 그리고 우리는 중요한 거는 솥이, 대형 솥이 걸, 걸어 있어서 지금 어제 오늘 꺾은 것이 아마 삼십 킬로그램 넘거든요. 두 번에 삶아서, 두 솥 삶아서 널으면 돼요. 이게 아파트나 어디에서 삶아서 널을 때는 아, 진짜 이 몇 번을 삶아야 될지 하루 종일 일거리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솥이 있으니까 삶아서 널기도 편하고 자연 건조대가 있어서 마르는 것도 빨리 마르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만석이네 농장은 자연산 고사리가 어, 자연 건조대에서 이렇게 잘 말라요.
이리 와보세요.
이렇게 자연산 고사리.
노하우를 가르쳐 드릴게.
뭐를요?
이 솥 거는 노하우가 여기를 촬영을 해보세요. 이 입구, 이 입구 불 들어가는 걸.
네네. 네. 네.
이 앞에서 여기를 이만큼 한 삼십 센티미터 빼주면은 불을 앞에다가 딱 지펴도 이 불이 안을 타고 이렇게 완전히 그 안에 열을,
네네. 음. 음. 네네. 네. 네. 완전 성공이야. 이건 진짜 성공이야. 지난번에 작년까지만 해도 제대로 안 걸어져서 불 지피는데 어려웠는데, 이거 연통도 보이시죠? 너무 좋습니다.
연통은 길게 길게 빼셔야 불을 잘 빨고, 되도록이면 길게 빼셔야 되고.
연통 길게 빼래요. 네, 연통 길게 빼라고 하네요. 만석이네 농장은 자연산 고사리, 심지 않은 고사리가 이렇게 온 천지 몇만 평에 고사리가 자생하고 있어요. 이거를 삶아서 이렇게 널잖아요. 하루면 말라요. 오늘 같은 날은 하루면 말르는데 건고사리를 판매해요. 오백 그램에 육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저야 맨날 우리 것만 먹어서 맛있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농장에 오셔서 체험하신 분들이 고사리가 맛이 다르다고 해요. 나야 뭐 맨날 먹는 고사리 맛있는지 어쩐지도 모르지만 자연산 고사리라 맛있다고 많은 분들이 선물하는데 좋아하신다고 하시네요. 건고사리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만석이네 농장입니다. 자연에서 이렇게 나는 소리, 저 새들도 소리가 나고, 이렇게 여기는 복숭아 나무인데 복숭아 어, 며칠 전에 나무를 잘라줬어요. 그래서 이제 체험 오신 분들 효소 담는다고 복숭아도 가져가시고 하셨거든요.